서울 강남 마지막 금싸라기땅 구룡마을이 최고 35층 3600가구 대단지 개발 추진한다고 합니다. 근데 토지 보상은 시가 아닌 공시가격으로 추진한다 하는데 빠르게 될까요? 구룡마을은 1986년 아시안게임과 1988년 서울올림픽을 앞두고 삶의 터전에서 쫓겨난 철거민들이 자리 잡으면서 형성된 무허가 판자촌입니다. 박원순 전 시장 재임 시절인 2020년 6월 아파트 총 2838가구, 임대 1107가구, 공공분양 991가구, 민간분양 740가구와 도로, 공원, 학교 등 기반시설을 짓는 사업계획을 고시했었습니다. 그러다 개발이 지지부진했고 지난달 구룡마을 화재가 발생했었는데요. 재개발 사업이 빠르게 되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라 서울시가 신속한 정비사업을 위해 100% 공공개발로 추진한다 합니다. 구룡마을 내 2종 일반 주거지역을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종상향해서 최대 용적률 250%를 적용할 방침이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최고 높이 35층 2800여 가구에서 3600여 가구로 늘릴 수 있습니다. 분양단지는 로또 분양을 막으려 건물만 분양하는 방식인 토지 임대부 주택을 상당 부분 포함할 예정이라 합니다. 재개발 사업이 지지부진했던 이유 중 하나인 토지 보상을 시행사인 SH공사가 조만간 공고를 내고 보상 절차에 돌입할 예정이라 하는데, 일부 토지주들은 공시가격이 아닌 길 건너 개포동 아파트 단지 땅값 시세에 준한 보상금을 원하는데 SH공사는 감정평가에 따른 공시가격 기준으로 보상 절차를 진행한다고 하였습니다. 근데 2014년도에도 판자촌 주민이 임대가 아닌 분양권을 원했고 토지주는 보상금액이 너무 적어 반발하여 개발구역 해제되었었는데 이번에는 토지 보상 절차가 순조롭게 될지는 의문스럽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